축하합니다. 시월 노동복권 추첨이 끝났습니다. 동무의 이름이 붙습니다. 동무의 가족들을 위해 차단소 근처에 살림집이 지급되었습니다. 팔 등급 연립주택입니다. 위대한 수령 동지를 위하여. <laughs> 아, 잠깐만요! 잠깐만요! 어떡하지? <laughs> 어떡하지? 오늘 육이오인데? 어떡하지? 오늘 육이오인데? <laughs> 오늘 육이오, 육이오인데 어떡해요? <laughs> 나락은 더 큰 나락으로 잠재운다! 꺼져, 꺼져, 꺼져! 조선만 받아! 여권 줘. 하이비. 어, 가, 빨리. <laughs> 나가! 아니, 잘 알, 알아보고 오셨어야지. 머리 스타일 좋으시네. 따이완! 따이완에 오셔서 오셨구나. 만료 안 됐고, 사인샨다는 어디죠? 아니, <laughs> 사인샨다는 어디죠? <laughs> 아니, 선생님, 가세요. 뭐라는 거야? 용길나 대한민국. 부산. 잠깐만, 남자? 남자? 아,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<laughs> 야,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알 수가 없는데? 누가 봐도 남자라고? 그래? 아, 아 불일치인데? 야! 아이, 뭘 남자야! 아이씨. 가세요. 다음. 몇 권? 야, 아니, 입국표. 입국표! 아이! 빨리빨리 줘라잉. 몽골리아. 하인산다. 어, 뭐세요? 아니, 무, 미래에서 오셨는데? <laughs> 아니, 미래에서 오셨는데? <laughs> 아니, 왜 미래에서 오셨슈? 어, 미리 오셨슈? 어, 늦을까봐 미리 왔슈?
타이완, 가오슝. 잠시, <laughs> 이거 맞아요? <laughs> 아, 이거 맞아요? 가세요. 꺼지세요. 알 수가 있나 우리가. 그래도 하나 받았다. 임대료가 올랐대. 헐. 근데 잘하고 있어 아직까지. 육상 선수가 살인죄로 수배. 질투에 못 이겨 에미나이를 <laughs> 살해했나? <laughs> 오케이. 잘 나오셨네요. 지나가는 길입니다. 이 주. 좋고 좋고 정대세. 어! 질투에 못 이겨 에미나이를 살해했나? 너 일로와! 너 일로와! 와! 와, 맞네! 아, 야, 깜짝아, 야. 와, 이걸 잡아? 어, 나, 나 좀 쩌는데? 찍어 보내자. 뭐. 있네. 아, 바로 다른 사람이야? 절대 안, 안 넘겨줘야지. <laughs> 절대 안 넘겨줘야지. 음, 그러구나. 음. 음. <laughs> 어쩌라고! 그건 내 알 바 아니야! 거부? 왜? Why? 그냥 빡치면은 거부 때려버려? 일자리를 구했다우. 한 달? 아니 잠깐만, 일자리 구했으면 이거 가져오셨어야죠. 얻었어. 아, 음. <laughs> 날 빡치게 하지 마! 어? 뒤질래? 어? 빨리빨리 줘라고! 어? 빨리빨리 주라고. 내가 개쫄았다 진짜. <laughs> 아니, 중국 사람 왜 이렇게 많아? 잠깐만. 만날 사람 있다고? 만날 사람 있다고? 방문? 구십 일? 맞고. 박영규? 너 있을 것 같은데? 아니, 선생님. <laughs> 선생님! 뭐 하시는 거예요? 아니, 뭐 하시는 거야, 이 사람? 그니까. 아니, 만료된 거니까 그냥 가라고 한 듯? 위조된. 아, 생년월일 유효하지 않았어? 그거 어떻게 알아, 내가? 아, 생년월일이 우리보다 빨랐나 보다. <laughs> 아, 여기가 달랐나 보다. 백칠십칠, 오십칠. 뭘, 개모대야. 벨카? 벨카? 과연? <laughs> 야, 라노벨로 아오지 간다. 야, 라노벨로 아오지 간다. <laughs> 어쩜 좋아. 확인하자. 아, 노동허가서 말고. 어? 아, 내 돈! <laughs> 아, 내 돈! 아, 진짜로. 어쩔 건데. 아, 저 자식을 어쩌면 좋아. 임대료 삼십, 난방비 십일에. 헐. 이천 가져왔어. 와! 안 돼. 안 돼요. 저 못 받아요. 이대로 살자. 뭘, 뭔 부귀영화를 누리겠다고. 내가 너무 맛있겠는데 받고 칠 등급 가자고? 근데 받고 칠 등급 갔다가 죽으면 어떡해? 받고 칠 등급? 맛있다! 인생은 원래 한 방이지. <gasps> 재정성에서 동무의 수입에 수상한 변화가 있음을 알아챘습니다. 동무의 활동에 대한 감사가 완료되기 전까지 아오지에 있을 예정입니다. 동무의 가족들 역시 함께 구류되어 신문받을 것입니다. 국경 차단소는 후임자에게 인수인계했습니다. 어? 와! 이십칠 명 아오지! <laughs> 한 시간, 야, 두 시간 동안 이십칠 명을 아오지 보냈어. 오늘은 그럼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알찼다.